자, 원이 있는데 규칙에 따라서 이동을 한대요. 자, 일단 홀수일 때랑 짝수일 때로 나눌 수 있고, 홀수일 때는 원점 대칭 이동 먼저. 그럼 일단 중심이랑 반지름부터 이렇게 써놓고, 자, 중심 3,4고요. 반지름은 r제곱이 이거니까는 C는 중심이 3,4고 반지름이 2인 원이 있어, 그지? 자, 만약에 첫 번째부터 한번 해보자. 가정하는 거야. 자, n이 만약에 홀수다. 자, n이 홀수일 때는 원점 대칭 이동을 했대요. 그러면은 중심점을 원점 대칭 이동하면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4로 갔겠죠. 자, 그리고 x축으로 n 플러스 5만큼, 그 다음에 y축으로 4만큼, 그럼 더하면 되지. n 플러스 2가 될 거고 0이 되네요. 다음 반지름은 동일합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, 만약에 짝수일 수도 있잖아, 그지? 그러면 m 값이 만약에 짝수다. 그러면 y축 대칭 이동을 한 후, 그러면 3,4가 뭐가 되죠? y축 대칭 이동하면은 마3,4가 되겠죠. 자, 다음 x축 방향으로 m만큼, 그러면 좌표니까 그냥 m 더해주면 되는 거잖아요. 반지름 역시 동일하고. 자, 이랬을 때 C랑 CM이 오직 한 점에서 만난다. 그러면 이제 접한다라고 얘기하는 상황이 되는 건데, 일단은 그냥 두 번 다 해보면 됩니다. 이때와 이때를 해보시면 되고, 단 조건이 만족하는 것 중에 홀수인 거, 짝수인 거 이제 하면 되는 거잖아. 그럼 만약에 홀수일 때부터 한번 해볼게요. 지금 n 플러스 2,0인 원이랑 그 다음에 3,4가 중심인 원이랑 이제 접했다는 거잖아요. 한 점에서 만난다. 그럼 지금 얘네들이 반지름도 똑같으니까 우리가 점과 점 사이 거리를 아는 거야. 왜냐면 반지름이 2랑 2니까 중심 사이 거리는 얼마가 돼야 돼요? 4가 돼야 되겠죠. 그래서 두 점 사이 거리가 4인 케이스를 그냥 구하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빼서 제곱하고, 빼서 제곱을 한 게 4니까 루트 씌운 거 제곱하면 16 되잖아요. 그럼 결국에 m 값이 1이다 라고 나오네요. 그러면 홀수니까 얘는 만족한다, 그죠? 그래서 지금 방정식을 쓰세요 했으니까 중심이 1 넣어서 3,0인 거 하나 찾은 거예요. 3,0이면서 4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짝수일 때도 똑같지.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. 자, 그럼 얘는 이게 이번에 똑같으니까 거리 공식 써봐도 되고요. 아니면 3에서 4만큼 간, 왼쪽으로 간 얘도 가능하고, 3에서 오른쪽으로 4칸 가도 되는 거죠. 우리 거리 공식 써도 됩니다.
그래서 m 값이 2 나오고 m 값이 10 나오는데 그럼 둘 다 짝수잖아요. 두 번째 조건이니까. 그래서 여기에다가 두 개를 다 써주시면 돼요. M 값이 2일 때는 마일, 4가 중심인 원이 만들어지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m 값이 10일 때는 7,4가 중심인 원의 방정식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